2026년 2월이라는 날짜가 지나가듯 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시점은 은행 통장을 한 개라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선이에요. 통장을 쓰는 방식이 아니라 통장을 대하는 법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당연하다고 여겼던 은행 업무의 기준이 법적으로 바뀌어요. 지금까지 통장은 단순했어요. 입금하고 출금하고 카드 연결해서 쓰는 공간이었어요. 문제가 생기면 나중에 해결하면 된다고들 생각했어요. 연체나 채무 문제는 특정 사람 이야기처럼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통장은 언제든 생활 전체를 멈추게 할 수 있는 장치였어요. 압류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순간 통장은 보호막이 아니라 위험 요소로 바뀌었어요. 통장 압류를 겪어본 사람들은 공통된 기억을 말해요. 잔액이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모든 게 멈췄다는 경험이에요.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 통장이 막혔다는 사실 자체가 생활을 정지시켜요. 월세, 공과금, 병원비, 카드 대금이 전부 한 줄로 멈춰 서는 거죠. 그 순간부터 사람은 돈이 아니라 시간을 잃어요. 그런 상황이 특정 계층만의 문제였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직장인, 자영업자, 프리랜서, 은퇴자까지 누구나 가능성이 있었어요. 예상 못한 사고, 병원비, 사업 실패, 보증 문제 하나로 상황은 뒤집혀요. 그래서 통장은 언제나 안전한 공간이 아니었어요. 다만 많은 사람들이 그 위험을 체감하지 못하고 있었을 뿐이에요. 2026년 2월부터 이 구조가 바뀌어요. 은행이 아니라 법이 먼저 통장의 성격을 다시 정의해요. 통장은 더 이상 무조건 열리고 무조건 막히는 대상이 아니에요. 어떤 통장은 보호해야 하는 생존의 영역으로 분리돼요. 이 변화는 금융상품이 아니라 권리의 문제에 가까워요. 중요한 건 이 제도가 일부 사람을 위한 장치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채무가 없는 사람도 예외가 아니에요. 지금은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도 통장은 늘 미래의 위험을 안고 가요. 그래서 이 변화는 특정 상황에 대비하는 선택이 아니라 기본값이 달라지는 사건이에요. 은행을 이용한다는 의미 자체가 새롭게 정의되는 시점이에요. 2026년 2월 이후에도 예전처럼 통장을 대한다면 위험해요. 바뀐 규칙을 모른 채 그대로 두면 보호받을 수 있는 권리를 스스로 놓치게 돼요. 이 변화는 조용히 진행되지만 영향을 받는 범위는 아주 넓어요. 통장 하나라도 있는 사람이라면 이 이야기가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걸 지금부터 느껴두는 게 중요해요. 이번 변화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말하면 이거예요. 통장을 전부 같은 취급으로 보지 않겠다는 선언이에요. 지금까지는 어떤 계좌든 문제가 생기면 함께 묶이는 구조였어요. 이유를 묻기 전에 시스템이 먼저 멈췄어요. 생활비가 들어있는 통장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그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했던 지점은 금액이 아니었어요. 100만 원이 있든 10만 원이 있든 상관없이 통장이 막히면 생활이 바로 멈췄어요. 현금 인출이 안 되고 자동이체가 끊기고 카드 결제도 실패해요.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숨구멍이 함께 닫혔어요. 그래서 압류는 경제 문제가 아니라 생존 문제로 느껴졌어요. 이 비효율은 오래 방치돼 왔어요. 법에는 보호 한도가 있었지만 현실에서는 잘 작동하지 않았어요. 은행이 개인의 모든 계좌 흐름을 실시간으로 구분하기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일단 막고 나중에 풀라는 방식이 반복됐어요. 이 과정에서 시간을 잃는 사람은 항상 개인이었어요. 이런 구조를 바꾸기 위해 나온 개념이 생계비 계좌예요. 한 사람에게 반드시 하나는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통장이 필요하다는 전제에서 출발해요. 그 통장만큼은 어떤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기능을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이에요. 압류 여부와 상관없이 숨쉬는 공간을 남기자는 선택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계좌는 자동으로 지정되지 않아요. 스스로 선택해야 해요. 아무 행동도 하지 않으면 기존 구조가 그대로 적용돼요. 즉 보호받을 수 있는 제도가 생기지만 그걸 잡는지는 개인의 판단에 달려 있어요. 이 차이가 나중에 크게 느껴질 수 있어요. 또 하나 놓치기 쉬운 부분이 있어요. 한 사람당 하나라는 원칙이에요. 여러 통장을 모두 보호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반드시 하나를 정해서 그 통장만 생계비 통장으로 구분해요. 선택의 순간부터 통장의 역할이 달라지는 구조예요. 그래서 어느 통장을 쓸지 미리 생각해두는 게 중요해요. 이 변화는 은행 업무의 편의성 문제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삶의 리스크를 어디까지 제도적으로 막아줄 것인가에 대한 판단이에요. 생활이 완전히 멈추는 상황만은 피하게 해주겠다는 최소한의 약속이에요. 통장은 숫자를 담는 그릇이 아니라 생활을 지탱하는 인프라라는 인식이 제도로 옮겨오는 순간이에요. 생계비 계좌가 실제로 무엇을 바꾸는지 감이 잘 안 올 수 있어요. 핵심은 보호가 작동하는 방식이에요. 이전에는 압류가 들어오면 계좌 전체가 함께 멈췄어요. 생활비인지 급여인지 잠깐 보관한 돈인지 따지지 않았어요. 먼저 막고 나중에 증명하라는 구조였어요. 그 사이에 생활은 멈춰 있었어요. 새 제도에서는 접근 순서가 달라져요. 한 개의 계좌를 생계비 계좌로 지정해두면 그 통장은 처음부터 성격이 구분돼요. 문제가 생겼을 때 막을 계좌와 유지해야 할 계좌가 나뉘는 거죠. 이 차이는 크다고 느껴질 거예요. 멈춤이 기본이던 구조에서 유지가 기본인 구조로 이동하니까요. 보호금액도 명확해져요. 생계비 계좌 안에 있는 돈 중 일정 한도까지는 누구도 손댈 수 없어요. 소득의 종류와 상관없이 적용되는 기준이에요. 월급이든 연금이든 사업 수입이든 생활을 위한 금액으로 인정해주는 방식이에요. 최소한의 금액을 기준으로 생활을 지켜주는 구조예요. 이 기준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져요. 돈이 있어서 보호해주는 게 아니라 생활을 이어가야 하니까 보호하는 논리예요. 통장이 완전히 묶여서 아무 행동도 못하게 되는 상황만큼은 막겠다는 선택이에요. 제도 자체가 개인의 성실함을 증명하라고 요구하지 않아요. 기본 권리로 설정해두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도 있어요. 이 제도가 빚을 없애주거나 채무를 무효로 만드는 건 아니에요. 갚아야 할 건 여전히 남아있어요. 다만 갚는 과정에서 삶이 완전히 끊기지 않도록 구조를 바꾸는 거예요. 압박을 줄이는 장치이지 책임을 없애는 장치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변화는 채무가 있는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금은 평온해 보여도 통장은 언제든 변수 앞에 놓여요. 갑작스러운 사고, 가족 문제, 사업 리스크, 보증 문제처럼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어요. 그때 통장이 전부 묶이느냐 하나라도 살아있느냐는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요. 생계비 계좌는 안전망에 가까워요. 눈에 띄지 않게 깔려있지만 넘어질 때 차이를 만들어줘요. 미리 지정해두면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일이 생겼을 때 그 가치는 분명해져요. 그래서 이 제도는 당장 필요하냐보다 필요해지기 전에 준비하느냐의 문제로 보는 게 맞아요. 이 제도가 실제 생활에서 체감되는 순간은 아주 구체적이에요. 평소처럼 월급이 들어오고 자동이체가 돌아가고 카드 결제가 이어질 때예요. 문제가 생겨도 이 흐름이 완전히 멈추지 않는다는 점이 달라요. 통장 하나가 살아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하루의 질을 바꿔요. 생활이 끊기지 않는다는 감각은 생각보다 커요. 지금까지는 압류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순간 선택지가 사라졌어요. 대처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했어요. 서류를 준비하고 신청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생활은 멈춰 있었어요. 이 공백이 가장 큰 고통이었어요. 돈이 아니라 시간이 빠져나갔거든요. 새 구조에서는 이 공백을 줄이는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사후 구제보다 사전 분리가 작동해요. 생계비 계좌로 지정된 통장은 애초에 다른 성격으로 취급돼요. 문제가 발생해도 가장 먼저 보호 대상으로 분류돼요. 막고 풀어주는 방식이 아니라 유지하고 나머지를 조정하는 방식이에요. 이 변화는 특히 불규칙한 소득을 가진 사람들에게 크게 느껴져요. 프리랜서, 자영업자, 일용직처럼 수입이 일정하지 않은 경우 통장 하나에 돈을 모아두는 경우가 많아요. 이 통장이 막히면 대안이 없어요. 생활비와 사업비, 비상금이 뒤섞여 있는 구조니까요. 생계비 계좌는 이 혼합된 생활을 현실적으로 인정하는 장치예요. 가족 단위에서도 차이가 생겨요. 한 사람의 문제로 집 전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최소한의 완충 장치를 두는 셈이에요. 생활비 통장이 유지되면 아이 교육비, 병원비, 공과금 같은 필수 지출이 이어져요. 문제를 해결하는 동안 일상은 굴러가요. 이 차이는 심리적으로도 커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정직하게 살아온 사람에게 왜 이런 제도가 필요하냐고 묻기도 해요. 하지만 제도의 기준은 도덕이 아니라 현실이에요. 누구나 예외적인 상황을 만날 수 있다는 전제에서 출발해요. 문제를 겪지 않았다는 사실이 앞으로도 겪지 않는다는 보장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 제도는 보호의 대상이 아니라 기본값에 가까워요. 특정 사람을 돕기 위한 특별 조치가 아니라 모두가 같은 출발선에 서게 만드는 장치예요. 통장을 관리하는 방식이 개인의 책임만으로 감당하기 어려워진 시대에 맞춘 조정이에요. 이 변화는 조용하지만 생활을 지탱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고 있어요. 이 변화가 특히 크게 다가오는 이유는 타이밍이에요. 요즘 많은 사람들은 여유로운 상태에서 통장을 관리하지 않아요. 항상 불안이 조금 깔린 상태로 살고 있어요. 금리는 높고 소득은 크게 늘지 않고 고정비는 계속 올라가요. 이런 환경에서는 작은 변수 하나가 생활 전체를 흔들어요. 그래서 통장은 단순한 금융수단이 아니에요. 생활의 허리를 지탱하는 축에 가까워요. 한 달이 버텨지는지 다음 달을 준비할 수 있는지의 기준점이에요. 예전에는 저축이 통장의 역할로 보였지만 지금은 유지가 더 중요해졌어요. 통장이 멈추면 삶의 흐름도 같이 멈춘다고 느끼니까요. 문제는 위험이 항상 예고 없이 찾아온다는 점이에요. 연체는 갑자기 시작돼요. 병원비 한 번, 거래처 미지급 한 번으로 균형이 무너져요. 그 순간 통장이 압박의 대상이 돼요. 평소에 아무 문제 없던 사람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제도는 미리 준비하는 사람과 나중에 후회하는 사람을 가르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통장 정리를 미뤄왔어요. 계좌는 여러 개지만 역할은 불분명한 경우가 많아요. 급여가 들어오고 카드값이 빠져나가고 비상금이 섞여 있어요. 이런 구조에서는 위험이 생길 때 방어할 지점이 없어요. 생계비 계좌는 이 복잡함을 정리하라는 신호에 가까워요. 이제는 질문이 달라져요. 빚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보호받을 통장을 만들어 두었느냐로 나뉘어요. 아무 일 없을 때는 차이가 없어요. 하지만 문제가 생기는 순간 체감은 극명해져요. 유지할 수 있는 통장이 있느냐 없느냐가 삶의 긴장을 바꿔요. 이 제도는 경각심을 주는 역할도 해요. 통장을 하나로 몰아쓰는 방식이 얼마나 위험한지 드러내요. 동시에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국가가 인정했다는 메시지를 던져요. 모든 걸 스스로 책임지라고만 하던 구조에서 한 발 물러난 거죠. 사회가 개인의 붕괴를 방치하지 않겠다는 신호예요. 그래서 이 변화는 선택이 아니라 방향이에요. 앞으로의 통장 관리는 더 분리되고 더 목적 중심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커요. 생계비 계좌는 그 시작점이에요. 통장을 정리한다는 건 돈을 관리하는 일이 아니라 리스크를 설계하는 일이 돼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지점은 실제 절차예요. 이 제도가 생겼다고 해서 자동으로 보호가 시작되지는 않아요. 아무 행동도 하지 않으면 이전과 같은 상태로 남아요. 그래서 핵심은 실행이에요. 통장을 갖고 있다는 사실보다 어떤 통장에 어떤 역할을 주느냐가 더 중요해져요. 생계비 계좌로 지정할 수 있는 대상은 제한적이지 않아요. 시중은행만 떠올리기 쉽지만 실제로는 선택폭이 넓어요. 주거래 은행일 수도 있고 급여가 들어오는 계좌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그 통장이 실제 생활의 중심이냐는 점이에요. 자동이체가 몰려있고 생활비가 오가는 통장이면 의미가 분명해져요. 지정 과정은 복잡하지 않게 설계될 가능성이 커요. 제도의 취지가 접근성에 있으니까요. 은행 창구를 방문하거나 비대면 절차를 이용해 한 번의 선택으로 등록되는 구조예요. 이때 중복 여부가 확인돼요. 이미 다른 기관에서 생계비 계좌를 지정했다면 추가 지정은 막혀요. 한 사람에게 하나라는 원칙이 여기서 작동해요. 그래서 선택 전에 점검할 게 있어요. 월급이 들어오는 계좌인지, 카드 결제와 공과금이 연결돼 있는지, 평소 잔액 흐름이 어떤지 살펴봐야 해요. 보호 한도 안에서 유지되는 구조인지도 따져봐야 해요. 무작정 오래된 통장을 고르기보다 지금의 생활에 맞는 통장을 기준으로 삼는 게 좋아요. 새로 만드는 선택도 가능해요. 기존 계좌를 그대로 쓰지 않아도 돼요. 생활비 전용 통장을 따로 만들어 그 계좌만 생계비로 지정할 수 있어요. 이 방식은 구조를 단순하게 만들어줘요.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을 분리하면 관리도 쉬워져요. 위험이 생겼을 때 방어 지점도 명확해져요. 중요한 건 미루지 않는 거예요. 아무 일 없을 때는 귀찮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가 생긴 뒤에는 선택권이 사라져요. 통장을 미리 지정해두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그 순간 크게 벌어져요. 준비는 늘 평온할 때 해야 효과가 생겨요. 이 제도는 실천하는 사람에게만 의미가 있어요. 알고 있는 것과 적용하는 건 전혀 달라요. 생계비 계좌는 서류 속 문장이 아니라 실제 통장을 다루는 행동이에요. 이 제도가 가져오는 변화는 통장 하나에서 멈추지 않아요. 사람들의 심리부터 바꿔요. 압류 문자를 받았을 때 가슴이 철렁 내려앉던 경험, 계좌 잔액을 확인할 때마다 불안이 먼저 올라오던 감정이 달라져요. 통장에 대한 공포가 완화되면 판단도 달라져요. 숨 쉴 공간이 있다는 인식이 생기니까요. 이 차이는 위기 상황에서 더 크게 느껴져요. 문제가 생겼을 때 모든 통장이 동시에 멈추는 구조에서는 선택이 사라져요. 누구에게 연락해야 할지, 무엇부터 해결해야 할지 판단이 흐려져요. 반면 하나라도 작동하는 통장이 있으면 우선순위가 생겨요. 월세, 공과금, 병원비처럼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이 정리돼요. 이 제도가 보호하려는 건 금액보다 시간이에요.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끊긴 시간은 되돌리기 어려워요. 통장이 멈춰있는 며칠, 몇 주 동안 사람은 정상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힘들어요. 생계비 계좌는 이 공백을 최소화하는 장치예요. 문제를 해결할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줘요. 가족이 함께 흔들리지 않도록 막아줘요. 한 사람의 채무 문제로 아이 생활비나 부모 병원비까지 동시에 막히는 상황을 줄여줘요. 개인의 문제를 가족 전체의 위기로 확대시키지 않겠다는 의미예요. 이 부분에서 제도의 성격이 분명해져요. 이 변화는 금융 문화에도 신호를 줘요. 통장은 무조건 채권 회수의 도구가 아니라 생활 기반으로 인정받아요. 사회가 개인에게 요구하는 책임과 보호의 균형이 조금 이동해요. 모든 위험을 개인에게만 떠넘기던 구조에서 한 발 물러난 선택이에요. 이런 장치는 약해 보일 수 있어요. 금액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완벽한 보호보다 중요한 건 붕괴를 막는 거예요. 완전히 쓰러지지 않게 붙잡아주는 손이에요. 그 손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대응 방식은 달라져요. 그래서 이 제도는 태도를 바꿔요. 무조건 숨기는 방향에서 구조를 정리하는 방향으로 이동해요. 통장을 분리하고 역할을 나누고 위험을 관리하려는 움직임이 늘어나요. 금융을 두려움의 영역에서 관리의 영역으로 옮기는 계기가 돼요. 2026년 2월 이후에 은행 업무는 태도가 먼저 바뀌는 구조예요. 통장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느냐보다 어떤 통장을 어떻게 쓰고 있느냐가 중요해져요. 숫자를 숨기는 방식이 아니라 역할을 분리하는 방식이 기준이 돼요. 금융생활이 한 단계 성숙해지는 흐름이에요. 이제 통장은 단순한 저장 공간이 아니에요. 각자 기능을 갖게 돼요. 생활비를 지키는 통장, 거래를 위한 통장, 목적 자금을 담아두는 통장처럼 역할이 나뉘어요. 그 중에서도 생계비 계좌는 가장 바닥을 받치는 구조예요. 모든 게 흔들려도 마지막까지 작동해야 하는 통장이에요. 이 변화를 부담스럽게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괜히 미리 대비하는 게 불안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준비는 불안을 키우는 행동이 아니에요. 오히려 불안을 줄이는 방식이에요. 위험을 상상한다고 위험이 커지는 건 아니니까요. 대비는 언제나 조용히 삶을 안정시켜요. 이 제도는 선택의 결과를 바꿔요. 문제가 생겼을 때 모든 게 멈추느냐, 최소한의 일상이 유지되느냐는 전혀 다른 결말이에요. 같은 상황이어도 통장이 살아있으면 대응이 가능해요. 돈의 많고 적음보다 흐름의 지속 여부가 사람을 살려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특정 사람만을 향하지 않아요. 지금 상황이 안정적인 사람에게도 해당돼요. 은행 계좌 하나라도 쓰고 있다면 이 변화는 이미 당신의 영역이에요. 준비해두면 아무 일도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준비하지 않으면 한 번의 변수로 크게 흔들릴 수 있어요. 통장을 지킨다는 건 돈을 지킨다는 뜻이 아니에요. 생활의 리듬을 지킨다는 의미에 가까워요. 아침에 출근하고 병원에 가고 월세를 내고 아이를 돌보는 일상이 끊기지 않게 하는 장치예요. 이 연속성이 무너지지 않도록 만든 제도가 바로 생계비 계좌예요. 2026년 2월은 경고가 아니라 기준선이에요. 그 전후로 은행 업무의 성격이 나뉘어요. 예전처럼 아무 통장이나 쓰던 시대와 역할을 이해하고 관리하는 시대로 갈라져요. 어느 쪽을 선택할지는 개인의 몫이에요. 통장을 하나라도 쓰고 있다면 결론은 단순해요. 모른 채 지나치기에는 너무 중요한 변화예요. 이 제도는 위기를 만들지 않아요. 다만 위기를 견디는 방식을 바꿔요. 그 차이는 상황이 닥쳤을 때 가장 분명하게 느껴질 거예요.